반갑습니다. 해남행복농원 행복가꾸미입니다. 오늘은 그 고추결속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결속기를 사용하기 위해서 구성 제품은 고추결속기 본체, 그리고 스테플 604, 604EL입니다. 604EL, 그 다음에 리본, 이렇게 세 가지 제품으로 구성이 됩니다. 일단은 그 세팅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리본 세팅 방법입니다. 예, 해당 그 뚜껑을 엽니다. 그리고 이 사이로 제품을 밀어줍니다. 그러면 리본 세팅은 끝이 났습니다. 그 다음에 스테플 조립 방법입니다. 이렇게 밀대를 빼고 스테플을 이렇게 위로 가게 하단 구멍으로 넣어줍니다. 들어가고 나서 밀대를 이용해서 밀어주고, 잠금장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금장치까지 이렇게 쏙 밀어주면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 갈고리 부분을 이렇게
한번 찝어주세요.
예, 한번 찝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살짝 레버를 제끼면 리본이 씹혀 올라옵니다. 씹혀온 리본을 지주대와 나무 사이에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세게 쿡 찍어주면 스테플이 이렇게 고정이 되면서 나무와 지주대를 묶어줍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딸깍 소리가 나요. 씹히면. 잡았다.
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살짝 집어주고 이렇게 끝.
끝.
이렇게 내려가. 그렇지.
오케이.
다시 한번.